안녕하세요. 소리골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휴, 수고 많어.
예. 오늘은 저 이제 이게 의뢰하신 분이 이제 럭스만, 이분 얘기로는 럭스만에서는 최고의 파워 중에 하나다.
어, 그럴 수 있지.
예, 3045인데요.
음,
여기 3045가 원래 관이 8045인데 이분이 원래는 아니야.
음, 음,
원래는 이거를 이 관을 못 구하니까 개조된 650이나 KT88로 그걸 쓰시다가 이건 지금 오리지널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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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이제 오리지널이 더 좋다.
음.
그래가지고 또 구하셨는데 어떤지 한번 봐야죠, 선생님.
그냥,
<laughs> 근데 선생님이 아까 이 8045 관을 또 어떤 분이 또 개조해 주셨다고, 어떤 분을.
누구, 딴 사람은 뭐 8045를 구할 수가 없더라고.
예.
구할 수가 없으니까 그걸 650으로 개조를 했어.
네.
근데 650인데 지금 그, 저기, 그 뭐 650, 그 뭐지, 미제 비싼 거? 통소리가 뭐 이런 거?
네, KT88 뭐.
뭐, 그런 시리즈가 아니고, 그, 러시아 건가 어디 건가 그거 싸더라고.
네. 아.
그거 이제 저 대전에서 진공관 장사 하는 분한테 그거 사가지고 썼더니 아 그거 좋더라고.
네.
싸고도 좋은 담화야. 그거.
모르겠어요. 이분 얘기로는 이분이 같은 거를 하나는 개조한 거, 이거는 개조 안 한 거 들어보더니 그래도 개조 안 한 게 더 좋다라는 <laughs> 얘기는 하시는데, 그건 이제 취향 차이고 소리를 안 들어봤으니까 이 같은 걸로 해서 선생님이 이제 650으로도 바꿔준 적이 있다고 얘기하셨잖아요.
음, 음, 어, 어, 어. 아, 그럼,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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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아니지만은. 근데 그러면은 이 트랜스로 해서 650도, 650도 쓸 수 있고 EL34도 쓸 수 있고 300B도 쓸 수 있나요?
음. 아, 그건 가능해. 근데 이제 단, 그 각 진공관마다 그 흐르는 전류값이 조금씩 차이가 나.
네.
근데 이 8045 이 담화는 일본 담화 아주 그 다른 외국에서 알지도 못하는 담화인가 봐.
네.
재원이 안 나와.
그 일본 관인가요, 이게?
어, 그런가 봐.
아, 제원이 아예 안 나와요?
어, 없어.
진공관 규격표에?
어, 어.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아니 그분이 이렇게 애쪽 앰프가 한쪽 거만 해도 좀 살아있는 걸 갖고 왔으면 되는데 양쪽에 다 죽어버렸더라고.
아,
그래, 뭐 어떻게, 뭐 해볼 방법이 없잖아. 그래서 650을 해가지고, 여기 이것도 C바이어스 타입인데, 해서 딱 맞춰보니까 650이 잘 맞더라고. 그래, 아우, 의외로 내 마음이 흐뭇하고, 어, 그래, 잘 해서 보냈는데, 그분은 아주 그거를 쓸 수 있도록 해줘서 또 고맙다고 얘기도 하고, 중요한 건 그 사람이 그거 죽기 전에 얘 소리를 들어봤을 거 아니냐고.
아, 예, 네. 아, <laughs> 예. 그렇죠.
어, 근데 진공관 가는 것도 더군다나 뭐 저 미제 좋은 관이 아니고 요새 뭐 한 2만 원 정도 하는 거 그런 걸 끼워서 해드렸더니 아, 그거 좋다는데.
예. 네. 음. 여기 보니까 6240G, 6240G, 이거 관도 못 본 것 같아요.
그래 죄다 이상한 담화들 꽂아갖고 이것도 한번 빼봐.
6240G,
이름이 뭐 624 어떻게
6240G라고 써있네요, 선생님.
럭스만에서만 좌우간
예, 6240G라고 써있고요. 아, 럭스만 관이네요.
그게 럭스만 거야 이거.
예, 이게 럭스만 관이네요. 이게 럭스만 글자 같아요. 이게 럭스만 같죠, 선생님. 럭스만 관. 예. 근데 이게 럭스만 관, 이 관도 귀하겠네요, 선생님.
글쎄 그 예, 이게 6240이라는 담화가 찾아지면 고마운데 안 찾아지면 골 아픈 거예요.
네. 아, 이것도 럭스만 관이네요.
럭스만관이라도 여기 ECC83이라고 기록이 있어서 그건 그냥 이 보편적인 담화잖아.
예.
이거하고 두 개가.
네.
근데 얘들은 특수 12BH7 같이 생기긴 했어.
아니, 그래도,
응?
예. 아니, 이것도 다 럭스만 관인지 궁금해서.
럭스만이라도 여기 이제 저 ECC8이라고 돼 있으니까 그건 좋고.
예.
아, 이름도 성도 없는 게 뚝 나타나는 거야 이거. <laughs>
족보도 못 찾는? <laughs> 족보도 없네.
호적이 분명치가 않아. 근데 이제 이런 것들 보면 초크가 요거만하잖아.
그래. 네. 예.
그치? 이 외제 앰프들 보면
이게 초크인데. 예.
아웃만의 초크가 외제 앰프도 그런 거 있어.
음. 아, 예.
그건 대부분 보면 옛날에 극장용 앰프로 사용했던 것들.
네.
이 초크가 그렇게 크게 만들어진 사연이 있다는 거지.
음. 선생님, 여기 serial number를 이제 여기서는 안 보이겠지만은 1 0인가 6인가 그러고요. 1 거의 뭐 대동소이 합니다. 예.
뭐 생일이 거의 같은 날짜겠지 뭐.
예. 그래도 럭스만이나 아큐페이지 같은 데 보면은 일단 만듦새 자체가 초기 때부터도 이렇게 매끄럽고 이쁘게 만들었어요. 되게.
그렇지.
예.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이런 부분들. 이 브랜드가 있는 것들은 대개 그래.
예.
이 국산도 김누구라고 그러는 사람이 이 태광전자에다 어떤 회로를 주고 거기서 진공한 제품을 태광에서 만들었다니까.
몬스웨로 얘기하시는 건가요?
어? 그렇지.
예.
그게 이제 잘 아는 사람이야 그분이. 근데 이 태광에서 그 샷이 설계해갖고 나온 거 있잖아. 깔끔하고 좋잖아.
아, 이쁘죠.
어.
예. 태광의 마지막에 역작 아닙니까?
그래 이거 그래 이것도 이제 그런 종류에 속하는데, 그래 지금 이제 이런 것, 이 초크에 관해서 조금 내 설명을 부연해서 하려고 그러는 게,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이게 초크가 이 아웃만 해.
네. 예. 네. 예.
그런 게 여기 세 개가 들어앉았으면 굉장히 미잖아.
네.
그건 큰 문제를 안고 태어난 기계야.
아, 그래요?
초크가 크다는 건 그 이유가 뭐냐?
예.
여기서 이 앰프에서 이 진공관하고 여기서 필요한 거는 400V밖에 필요 없는데 이 power train에서 500V가 나가는 거야.
네.
그럼 100V가 너무 많잖아.
음, 네.
그러니까 초크로 다 100V drop을 시켜. 근데 그게 어느 경우에 그렇게 해당이 그런 게 많으냐? 극장용 앰프들이 그렇게 만들었더라고. 뭐 나름 사연이 있는지는 난 모르겠는데 아웃도 이것만 하고 초크도 이것만 하고 파워도 그냥 이게 세 개가 쫙 있으면 상당해 보이니까 모르니까 그냥 그거면 엄청 조합이니까 소비자들은 사는데 그게 그런 앰프에 또 결함이 있어.
아, 음, 네. 음, 음,
여기서 100V가 400V가 필요한데 500V가 나가니까 100V drop을 시켜야 되는데 그 과정에 100V가 그냥 사라진 게 아니고 험으로 일부가 남는다는 거, 앰프에서.
음.
그래 이 초크 큰 거 너무 좋아하지 마시라는 거.
아. 이게 제가 그 한번 사진으로 제가 여러는 봤어요. 근데 이제 동일하더라고요, 부품이. 이 선생님이 항상 중요시 생각하는 게 모노모노일 경우에는 같은 부품, 예, 썼느냐, 같이 수리를 했느냐, 동일하냐, 그 이걸 항상 얘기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항상 뚜껑을 열어봅니다. 이 뚜껑을.
그래요.
<laughs> 예.
그냥
일단은 그러면 요 배를 한번 따볼까요? 선생님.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열어봐.
예. 아, 드디어 열었습니다. 나름 정갈한 것 같네요. 역시 뭐 일본 오디오에 그래도 명품 브랜드인데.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가만히 보면 그 맥킨 275 그쪽 시리즈에 좀 닮아 있는 거 아니냐.
네. 아,
그런 기분이 들어, 만듦새가. 어?
아, 그래요?
근데 이건 저 이 PCB 써가지고 만드는 거고, 275는 하드와이어링 한 거고.
네. 예.
그런데 이게 전반적으로 먼저 또 이제 봤더니 먼저 건 이건 지금 상태가 좋은 편인데 이런데 저항이 먼저 건 탔더라고.
예. 어,
그러면서 여기 이거 못 쓰게 되고 다. 어?
아, 이 앰프 아닌 거, 다른 앰프? 그러면, 예, 8045.
다른 앰프, 예, 먼저 거.
예. 예.
이건 뭐 그대로 유지가 잘 된 것 같으네.
예.
누가 여기 건드린
좌우 동일하더라고요. 그, 예.
것 같진 않아. 이게 지금 보면 이제 저항이 지금 여기 요런 거 있잖아.
완성도 어느 정도 있다는 얘기네. 네.
아까 그 독일제 튜너 봤잖아. 그런 데 쓴 저항하고 이게 동질의 저항이 아닌가 싶어. 이거 상당히 내가 좋아하는,
음, 네. 금단자네요.
아니 이게 골드가 좋은 건 아니고
탄소 피막?
탄소 피막 저항이 아니겠나.
예.
금속 피막인지 탄소 피막인지 뭐 그쪽 분야까지는 내가 모르지만, 예, 그런 걸 쓴 것 같고.
네. 어,
그러니까
약간 때깔이 고운 저항을 좋아하시는군요.
얘들은 중요한 건 얘들은 다소 열을 받아도 그 저항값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지.
<laughs> 네. 아, 그래요?
AB 저항은 열 받으면 저항값이 변해버려.
AB 저항이라는 게
알록달록한 거 왜 미국 저항 있잖아.
예, 미국 회사 이름인 거죠.
미국 앰프에도. 그래, 알렌 브랜들이 약자지.
예, 예. 나는 그, 예, 예.
그래, 이건 좀 다소 열받아도 저항치가 변하거나 그렇지 않는다는 거.
음, 아,
얼마나 좋은 거야. 응. 저 먼저 거보다 얘가 상황이 조금 좋은 거네, 이게. 여기 전부 다가.
예.
응. 그래.
이거 딱 봐도 이거 한 70년대 초반? 그 정도 나왔을 것 같은, 예.
몰라 몇 년도 건지 저건 모르는데 의외로 럭스맨이 이 3045 앰프를 국내에 많이 푼 것 같아.
아,
이게 꽤 여러 대 다니거든.
예. 요걸로 아래급이 3000인가 뭔가 또 하나 또 있더라고요. 아래 단가가. 예.
그러면 출력관 못 썼어?
그건 모르겠습니다. 예.
예.
이게 원래 지금 샤시가 있는데 그거를 못 가져왔네요.
샷이?
아, 예. 외관에 샤시가 있습니다. 예.
망.
네. 그릴망이 있는데 이게 이제 볼륨이 예.
그렇고. 가만있어. 이건 스위치인가?
아니요, 그 볼륨입니다. 예.
볼륨이 이거 아니고?
예, 잠깐만요.
이거 스위치 맞아.
아, 스위치. 이게 볼륨이고요.
이거 스위치 맞아.
예.
맞아.
이건 따로 다셨더라고요. 예.
스피커 터미널도 이쁘고.
예. 예. 옛날에 이거 쓰면 고급이죠? 예.
그럼 옛날에 그 피셔 같은 거 봐봐.
예. 나사라. <laughs> 그래도 참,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일본 장인의 숨결이 느껴지네요.
<laughs>
네, 선생님. 그걸 바꿔줬다고 그러셨잖아요. 아, 8045를 다른 관으로. 예. 그럼 그 트랜스, 그것도 그럼 일본 제품인가요?
바꾼 담아 진공관.
아니, 그러니까 그 앰프 자체가.
럭스맨 거 똑같은 거라니까 이거.
아, 아, 선생님이 손본 것도 이거였어요?
똑같은 거.
아, 그래요? <laughs>
나는 이거 그분이 가져올 때 다말 어차피 못 쓰는 걸 가져왔잖아.
예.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650으로
개조.
러시아 건가 어디 거 자원 그걸 대전에 있는 사람한테 그걸 내야를 사갖고 그거에 맞춰 제가 여기 바이어스 전압 이런 거 다 맞춰서 했잖아.
예. 아,
소리가 곧 괜찮더라니까 그거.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이제 보냈잖아.
예. 네.
그 가까운 데도 아니고 얘기 울진까지 간 거잖아.
네.
그분이 들어보고 아 좋대.
그,
아 그럼 난 고마야지 뭐 내가 뭐.
예. 아, 그러면 이게, 그러면 이제 이런 3045 이제 몇 대 다니면서 또 이제 다 650으로 바뀌었잖아요. 그 비용도 만만치 않겠네요. 그러면 그, 예.
650으로 바꾸는 비용 바꿔야지. 담아도 또 사야지.
그렇죠.
진공관 사서 끼고 뭐 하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비용 나는데 이 앰프는 내가 볼 때 그런 정도의 출혈은 소비자가 좀 줬으면 좋겠다.
예. 아, 그럼 괜찮다.
이게 괜찮은 앰프라서 투자를 좀 해라.
이 앰프가. 음,
난 이 회사 제품을 일본 거 유선 그 뭐 누가 만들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말들도 많지만 럭스맨 거 아닌 그 다른 것들은 믿지를 않아.
네.
왜 그러냐면 뭐 페트로스 뭐 이런 이름들 많잖아.
음,
뒤집으면 그냥 개인이 조립한 정도고 이건 그래도 딱 뒤집어도 아 이거
아, 럭스만이다.
상당한 인지도가 있는 회사 제품이라는 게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는 거라고. 다른 건 그냥 그 한국에 조금 좀 기술 좀 나은 사람도 그 정도는 만들어.
음, 음,
이런 건 믿을 게 따로 없어. 그냥 이거면 됐고 여기서 나온 300B 싱글도 있는데 그런 것도 상당히 괜찮거든.
음. 아, 그게 최고잖아요. 네, 모노프.
좋은 건데 그거 가격도 괜찮아. 뭐 7, 800만 원인가 내 기억으로.
예, 예.
근데 그거는 거래가 잘 안 된다고 또 이상하게.
아, 그래요? 아우, 300B 모델 중에는,
내가 300B 싱글이 뭐 저 필요하면 나 그거 그냥 사.
어,
럭스맨 거 내가 그동안 경험이 많은데 럭스맨 거 괜찮더라고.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요. 어휴, 이 무거운 거 들고 다니느라고 고생 많네, 이거.
예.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그래, 수고했어.
네.